안녕하세요. 진주시립이성자미술관 educator 정강민입니다. 예술가요 제가요 프로그램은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어린이는 무엇을 믿는가 사업을 통해 15명의 어린이 예술가를 선발하여 어린이들의 시선으로 바라본 주체적 예술 표현 활동을 공유하고 자기다움을 알아가는 프로그램입니다.
이 친구들과 끝까지 작업을 해 나가면서 어떻게 이 친구들한테 공간이라는 것에 대해서 인식을 시켜주고 그리고 또 그 공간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? 변화시킨다라는 말은 원래 생각을 바꾼다라는 것보다는 무엇이든 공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를 제가 제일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공간이라고 하면 정말 어려운 것이죠. 저는 예술가로서 생활을 하면서도 공간을 다뤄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서 이번에 공간이라는 것을 어떻게 다룰까? 이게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? 어린이들도 아마 저와 비슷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어린이와 함께 이제 같은 입장에서 공간을 이번에 처음으로 함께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었고요. 공간이랑 어린이랑 조금 닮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유연하고 그 대상들을 제가 어떻게 손길을 넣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인 것 같아요.
지금 이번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은 그 미숙함에도 생각이 있었고 그 자그마함에도 생각이 있었다는 거를 저에게 많이 보여줬어요. 그런 아이들과 수업을 하면서 어떤 생각들을 제가 더 많이 배운 것, 더 열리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일상에서 아니면 제 선생님 교사로서 아니면 저의 자신만에서 생각이 많이 바뀐, 열린 이런 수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공간에 대해서 이렇게 푸른다고 했을 때 제가 생각할 수 있었던 게 이제 미술관이라는 공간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겠구나. 뭐 사실 거기까지밖에 상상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막상 프로그램을 같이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막 회의를 거치고 그다음 프로그램 진행하고 하면서 되게 생각이 많이 바뀐 거는 되게 상상의 공간도 될 수 있고 그들이 담고 싶은 이야기가 곧 공간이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공간이 어떤 내가 생각하는 미술관, 그 다음에 저희 코로나 때문에 수업 못했을 때 각자의 집 공간, 뭐 어디 공간, 가서 뭐 직접 갈 수 있는 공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야기가 담기면 다 공간이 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공간에 대한 한계? 그런 것들이 많이 깨졌다고 해야 되나? 그게 제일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
공간이라는 주제로 아이들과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되게 흥미롭더라고요. 아이들이 정말 일상에서 뭔가를 찾아서 아이들만의 이야기를 정말 잘 담아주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자신만의 공간으로 만들어지더라고요. 아이들이 너무나 잘했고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어른들의 생각이었구나. 그래서 아이들이 믿는 것을 우리가 옆에서 응원해주고 함께 해주고 하는 게 이 프로그램의 조금 뜻이지 않나? <laughs> 우리 이 프로그램의 의미인 것 같아요. 네.
제가 15명의 작가들을 만나서 그 작가들과 뭔가를 공유를 하고 그들과 함께 뭘 만들어가고 찾아가고 발견하는 그런 순간들이 그 친구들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늘 새롭고 다른 시선을 제공해주고 흥미진진한 그런 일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조금 더 마무리가 돼서 지금 이 순간에, 사실 이걸 촬영하고 있는 이 순간에 아이들과 아이들이 했던 것들을 서로 보면서 좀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데, 결론을 지어서 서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한 번 더 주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이런 형태의 이게 교육이라기도 뭐하지만은 아이들 스스로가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들을 마련해서 지속적인 이 과정들이 있다면은 분명히 제가 이야기하는 게 항상 그래요. 미술관이 생김으로 해서 사회 구조들이 사회가 조금씩 바뀌어간다라는 것. 이것들이 우리는 피부로 못 느끼고 있겠지만은 결과적으로 5년, 10년쯤 지나면은 이게 변화되어 있으니까 그게 미술관에서 해야 될 일들이고 어린이 미술 교육이라는 자체도 지속되어야 되는 어떤 그런 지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